안녕하세요, HoYoon입니다. 오늘은 여기 방배동 원사이클에서 휠 제작자 천소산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밖에 이렇게 올타, 답 이런 다양한 시리즈의 휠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오늘 한번 어떻게 휠 빌딩이나 이런 이야기들을 좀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국내에서 현재 휠랩, 휠랩이라는 이름으로 직접 휠을 빌딩하고 계시는 판, 그 휠랩의 대표, 네, 천소산님을 모셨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그 일단 가볍게 자기 소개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네.
<clears throat>
아, 저는 이제 휠랩이라는 회사의 대표이사이고, 이제 그리고 뭐 휠 만들어서 제작해서 판매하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호인으로 계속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네, 특히나 이제 엠씨티에서 동호인 엠씨티 무대에서 굉장히 많은 활약도 해주시고, 이제 이분으로 이야기하실 것 같으면은 그 흔한, 흔한 대표적인 천상계 라이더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천상계시죠.
아, 저는 저는 천상계 일단은 진이라고 하는데 <laughs> 내년에 한번 배치고사 받아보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정말 계속 꾸준하게 높은 힘, 높은 파워와 정말 레이스를 잘하시는 걸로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기억되는, 예, 그 어떻게 보면은 좀 라이딩 스타일이 칸첼라라 이런 느낌?
아, 어, 아, 제 롤모델인데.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칸첼라라 스타일로, 예, 확실하게 자신의 엔진과 이제 여러 공학적 지식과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잘 타시는 천상계 라이더라고 하실 수가 있고, 대표적인 기록으로는 이제 투르 드 코리아에서 옐로우 저지?
<laughs> 네.
네.
몇, 제가 말할까요?
네, 말씀하시죠.
기억하는 거는 이천십육 년에 엠씨티 종합 우승, 이천십팔 년에 엠씨티 종합 우승, 그리고 아마 이천십팔 년이었을 거예요.
음흠. 네.
뚜르드 코리아 스테이지 원, 투까지 옐로우였어요.
네, 그리고 이분이 가지고 계신 기록 중에 또 국내에서 최-, 최고 기록 중에 하나가 이천십구 년 마지막으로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열리지 않았던 설악 그란폰도, 설악 그란폰도 전체 일 등, 그 전체 일 등이자 설악 그란폰도에서 가장 빠른 기록이죠.
그렇지. <laughs> 그, 예, 그렇다고 알고 있어요.
네, 설악 그란폰도 역사상 가장 빠른 예, 기록을 갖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
제가 그 제 스타락 그란폰도 영상에 잠깐 나오는데 뒤에서 이렇게 딱 나와서 어이, 같이 가요 하는데 아, 저 못 가요 <laughs> 이러고 이게 샥 뒤에서 와서 이렇게 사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네, 아무튼 음, 그런 굉장한 라이더신데 이제 휠랩을 시작하신 게 언제부터죠?
어, 정식으로 한 거는 이천십육 년 구월인데 이제 그 전에 연구를 하고 해야겠다 해서 개발 연구를 시작한 거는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예요.
그 저도 낙성대에 살아가지고 이제 서울대 쪽 로그나 이런 것들을 보는데 거기 보면은 그 서울대 후반에 급경사만 뻔질나게 다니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그분이 바로 이분이시거든요. <laughs> 이분이신데 이제 블로그에 휠을 어떻게 휠 간의 성능을 어떻게 잡아야 될 것인지 계속 이제 동일 구간에서 직접 파워 테스트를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된다 막 이런 것들을 하시는 거 보고 와, 이분 진짜 와, 찐, 찐이다 찐. 어, 되게 신기하게 봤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제 본인이 직접 나를 내가 휠을 만들어서 하는 게 낫겠다 하는 이유가 혹시 어떤 게 있었나요?
집? 그때, 그때도 유명한 휠인데 집, 보라, 뭐 듀라 지금이랑 비슷해요. 라이트웨이트 뭐.
음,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각각의 휠들이 딱 하면 드는 색깔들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다 색깔 뒤에 그 단점들이 있어요. 그 공학자로서 이제 보다 보니까 아 이제 색깔들은 다 있는데 모든 면에서 다 좋은 휠이 없는 것 같네.
음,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해서 시작을 했죠.
어, 아무리 그래도 자기가 직접 어디부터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시행착오 많이 걸리는 부분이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려움이 없었, 없으셨나요?
어려움이 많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천십오 년 오월에 시작을 해서 실제 업체가 생긴 거는 일 년 사 개월 후죠.
음,
그동안에 저는 이제 다양한 뭐 림 공장들을 컨택했고 다양한 스포크들을 사서 제가 탄성 계수 같은 거 측정해봤고 <laughs> 다양하게 휠 빌딩해서 이제 뭐 뭐가 빠르고 뭐 어떻게 해야 좋은지 뭐 허브도 당연히 이제 수많은 곳들을 컨택을 해서 공장들에서 어디가 잘하는지 뭐 알아내고 뭐 그런 과정들이 있었죠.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만들어낸 휠이 올타?
올타 티쓰리였죠.
아, 예.
튜블러.
올타 튜블러부터 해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같은 엠씨티 모델을 타고 있는 동호인들이 탔을 때 굉장히 좋은 평가들을 주셨는데, 네, 그런 지금에는 이제 거기서 한 단계 더 뛰어넘어 답이라는 휠까지 나오, 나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떤 제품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 올타, 올타부터 얘기 드리면 올타는 예를 들어 이제 휠을 보면 성능을 결정하는 요소가 상당히 많아요. 예를 들어 림 폭이 뭐 넓어진다든지 아니면 림이 뭐 동그랗게 생겼다, 뾰족하게 생겼다, 뭐 부터 해서 스포크가 어디에 어떤 스포크가 들어가냐 많잖아요.
네.
그런 거를 다 고려를 했을 때, 어, 라이더가 예를 들어 이백 와트의 파워로 간다. 똑같은 라이더가 똑같은 자세로 갈 때 제일 평지든 오르막이든 두루두루 내리막이든 제일 빠르게 갈 수 있는 거까지가 올타예요.
음.
그러니까 같은 파워로 제일 빠르게 갈 수 있는 모든 변수들을 다 최적화를 한 거고, 그 최적화의 대상은 평균적인 동호인 라이더부터 대략 이제 프로 라이더 정도까지.
음, 음.
그런데 답은 이제 그거보다 상위잖아요.
네.
답은 똑같이 같은 파워에서 제일 빠르게 가는 성질은 있지만 거기서 승차감을 더 개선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뭐 무르다가 승차감이 좋은 게 아니죠.
음. 네.
수직 방향으로는 특별한 그 주파수 아니면 특, 특별한 정도의 충격에는 상당히 어, 부드럽게 반응을 하되
네. 그러면은 그 휠랩 대표 천소산님하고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 밖에 뭐 이, 이제부터는 너무 홍보 영상 아니냐 이러는데 그 그냥 저, 제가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라서 사실 홍보라기보다는 네.
아유, 막 공격, 공격적으로 하셔도 돼요.
음, 너무 하고 같고 아니, 공격적 말고 저 이제 편하게 그냥 막 궁금한 것들 물어보려고요.
<laughs> 네, 네. 네.
아, 제일 빠른 휠을 타야 된다 하면은 어, tubular냐 아니면 라텍스 clincher냐 tubeless냐 뭘 고르시겠습니까? 내가 엠씨티 갈 건데.
조건이 있어요. 타이어 내구성이 어, 어디까지 지금 봐주시는 거예요?
아, 일단 성능, 닭 성능, 아, 그냥 퍼포먼스.
아, 그래요? 그러면 clincher의 라텍스 튜브인데 딱 한 타이어만 있어요.
빅토리아 코르사 스피드?
아니요.
어, 뭐 있나요? 벨로플렉스?
벨로플렉스 레코드.
아, 벨로플렉스 레코드입니다, 여러분. 이게 마일리지가 몇 킬로 정도 나오나요, 걔는?
제가 찾아보는데 한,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수명이 이백오십 킬로미터요?
네. <laughs>
여러분, 그 타이어로 이렇게 주행을 하시면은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 오일, 그 체인에 oiling을 한 다음에 오일이 끝나면은 타이어가 죽어요.
음.
<laughs> 좀 몸이 낮으신 분들, 아직 에프티피가 낮으신 분들이 좀 자기도 빨리 성장하고 싶다 이러면은 어떤 코스를 추천하십니까? 자, 많이 탄다, 학원에 가라, 세 번째 뭐 벙에 나가라, 어떤 순서입니까? 뭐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까?
아, 이게 그게 답이 하나가 아닌 것 같아요.
답은 저기 하나 있는데.
아니, <laughs> 그 정답이 <laughs> 그 저도 이제 여기 휠랩을 하긴 하지만 밑에 으라차차 운동장이라는 롤라방에 코치로 있는데 있으면서 몇 분을 접해 보니까 다 다릅니다.
네. 어. 네네. 네. 사람마다 특성이.
네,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쵸. 사람마다 또 운동을 얼마나 해왔는지도 좀 다르고, 그리고 그 자기가 시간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훈련 방법 뭐 이런 것도 다 다르긴 하죠.
음.
그래서 답은 사교육입니까? 역시 사교육이다.
그게 제일 사실 좋긴 하죠.
어, 역시 코치를 만나서 타는 거.
아니면 검색해서 그리고 자기가 이제 자기 몸을 잘 아는 게 중요하죠.
음, 언제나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기가 내가 페달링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얼마 지금 이게 안장이 높은 건가 낮, 낮은 건가, 낮을 때는 어떤 느낌이 나고 높을 때는 어떤 느낌이 나고 이런 것들을 잘 알아야지. 어, 만약에 타다가 안장이 내려간다든지 이런 것도 자기가 파악을 할 수가 있고, 어떻게 됐을 때 어, 내가 어떻게 힘을 줄 수 있는가, 내 몸을 제일 잘하는 게 중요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은 그걸 잘 알게 되면 어, 내가 지금 상태에서는 뭐 대퇴사두만 너무 많이 쓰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은 다르게 할 수 있을까라든지, 아니면은 타면서도 이제 저도 오전에 타면서 이제 백 킬로미터가 넘으니까는 이제 슬슬 대, 대퇴사두 쪽에 약간 무리가 오고, 그래서 약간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아, 둔근으로 약간 돌려 막으면서 타야겠다, 이런 식으로 돌려막기. 사이클은 힘을 계속 내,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줬다가 쉬었다 줬다 쉬었다도 해야 되고, 이제 그, 쓰는 근육도 이게 사-, 무의식적으로 자기가 많이 쓰는 근육들이 다 다르잖아요. 다 달라서 이제 그 근육들이 피곤했을 때 어떤 근육을 쓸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좋은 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코칭, 역시 코칭이 여러분 쓴 만큼, 쓴 만큼 실력이 늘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타시면 돼요, 사실. 많이 타시고 이 잘못된 페달링으로 많이 타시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냐, 거울을 보면서 타시거나 아니면 평로라를 좀 타보시면 됩니다.
음. 네, 요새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인도어 사이클링이 많이 붐이 되면서 즈위프트라든지 이런 게 많이 보급이 되면서 다들 그 무조건 고정로라 무조건 이런, 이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실내에서만 타면은 상관이 없지만은 밖에서 그룹으로 라이딩을 해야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 개인의 밸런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사실. 그랬을 때 평롤러 위에서, 롤러 위에서 뭐 손을 놓고 탈 수 있고 밸런스를 잡을 수 있고, 이게 밖에서는 이제 한 손을 놓고 그 상태에서 되게 안전하게 물을 빼먹는다든지 보급을 먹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아서 저도 언제나 롤러를 많이 타라 이야기를 하곤 있거든요.
네.
롤러 훈련 뭐 이런 것도 중요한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타이어 선택 잘 하시고요. Tubeless 시도해볼 가치가 충분하다. 그리고 이제 에어로는 언제나 중요하니까는 이제 에어로한 자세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시고, 이제 초보분들은 사교육이 좋다. <laughs>
아, 좀 너무 그런 것 같은데? 초보, 아, 네.
여기가 어디라고 했죠? 여기 밑에 으라차차. <clears throat> 네.
그래, 그래도 초보분들한테 팁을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제가 계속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피곤할 때까지 타야 되기 때문에 피로 관리를 되게 잘 하셔야 돼요.
네. 맞아요.
그게 어떤 게 있냐면, 서서 계실 때 예를 들어 벽이 있어서 기대도 된다. 그럼 기대 계시고, 또 옆에 의자가 있어서 앉아도 되는 상황이다.
<laughs>
그러면 서서 있는 것보단 앉아 있는 게 좋고, 누워서 쉴 수 있으면 누워서 쉴 수 있는 게 좋고, 낮잠 자는 것도 좋고.
맞습니다. 아, 낮잠도 좋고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하루에 세 시간 정도 타고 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집에 가셔서 이제 휠체어를 하나 이렇게 해서 휠체어로만 다니고 <laughs> 그러면은 다리를 아낄 수.
이제 프로 선수들의 시즌 초기에 빌드하는 거를 보시면 어, 이렇게 똑같이 뭐 열 시간, 열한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타는 게 아니에요.
어, 그쵸.
열일곱 시간, 스물다섯 시간, 서른 시간 이렇게 탑니다. 그러니까 아예 엄청나게 많이 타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열 시간이었던 거를 한 열두 시간으로 올리면 많이 피곤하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럴 때 첫 번째 잘 자고, 두 번째 잘 쉬고, 세 번째 탄수화물 많이 드세요.
네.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지방 좀 조금 줄이고 그렇게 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언제나 이제 사이클리스트 필수 조건 중에 하나가 어디서든 누울 수 있고 뭐든 잘 먹고, 예, 잘 싸고, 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예, 특히나 그 장 트러블이 얼마나 소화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는 여러 프로 선수들한테도 입증이 돼 있는 부분이고, <clears throat> 아, 그냥 통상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반적인 다양한 라이딩을 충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
저 생각난 게 하나 있는데 이거 좀 마이너한 거라.
아, 정말요? 본트래거 이런 것도 아니고 뭔데요?
아니, 아니에요.
뭡니까?
레이, 레이놀즈.
레이놀즈?
<laughs>
레이놀즈 림입니까? 디스크입니까?
둘 다요.
아, 진짜요?
육십오 밀리미터.
어,
네. 왜냐면 이제 우리나라 엠씨티가 아시다시피 uphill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꽤 평지예요. 특히 이제 파워가 센 사람이랑 같이 타면 무조건 약 uphill이건 뭐건 다 빠르기 때문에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일단 평지를 잘 가야 됩니다.
그쵸. 맞아요.
그러면 그 엠씨티 규정상 제일 높은 림인 육십오 밀리미터, 그 중에서 측풍 영향을, 영향을 제일 적게 받는 레이놀즈, 그렇게 선택한 거예요.
음흠. 음흠. 그쵸. 음.
그렇게 측풍 영향이 왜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측풍 별로 안 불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조금만 불어도 만약에 우리가 핸들바에서 요렇게 간다, 그래서 흔들리면 이렇게 가야 돼요.
졸라 많이 붑니다. 아, 맞아요.
그 순간 이십 와트 정도가 더 드는 거예요. <laughs> 고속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측풍에도 최대한 에어로하게 계속할 수 있는 거를 선택할 거고, 여담, 여담이 아니라 비슷한 그런 얘기로 어, 저희 휠랩의 휠들도 측풍 영향 때문에 오십 밀리미터랑 오십오 밀리미터랑 육십오 밀리미터 림 형상이 많이 달라져요.
음. 어허.
그리고 육십오 밀리미터가 그 저희도 육십오 밀리미터 이제 디 세븐, 엘 세븐이라고 곧 이제 발표를 할 그 휠들이 있는데, 그 휠들 앞휠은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브랜드 뭐 오십 밀리미터, 사십오 밀리미터보다 측풍 영향을 덜 받습니다.
아, 출시를 하는군요. 네. 어.
오히려.
그러면 또, 또 다른 이야기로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세라믹 스피드, 뭐 오버사이즈 풀리라든지 아니면은 휠 kit, bottom bracket 이런 것들이 효과가 있느냐 라는 이야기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일, 일단 처음에 사셨을 때는 빠를 거예요. 좀 휠 키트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아하. 네.
허브에 있는 베어링을 전부 다 세라믹 스피드든 하여튼 세라믹 베어링 중에 좋은 걸로 바꾸시면 우리가 보통 타는 속도에서 한 삼에서 육 와트 정도 사이로 세이브가 돼요, 실제로.
오, 네.
근데 그게 좀 타고 나면 이제 세라믹 볼이 있고 쇠로 된 레이스가 있잖아요.
근데 음흠. 레이스가 있죠.
그 레이스를 어떻게 뭐 합금으로 해서 코팅을 해놨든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한빈이라는 분이 이제 테스트를 해놓은 게 있는데 대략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넘어가면 별 의미가 없어요.
그쵸.
더, 더 느려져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도 세라믹 베어링을 쓰지 않고 있고, 그게 세라믹 스피드의 coated는 상관없지 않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것도 답이, 그러니까 그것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음흠. 음흠.
내구성까지 생각하면. 그래서 이제 오히려 최상급 스틸 베어링이 더 좋다. 저는 그런 결론이 났고,
최상급 스틸 베어링을 그러니까 꾸준히 쓰는 게 좋다, 혹은 아니면 그냥 한 일 년에 한 번씩 베어링을 <laughs> 교체하면서 쓰는 게 좋다. 어떤 부분적인
음, 최상급 스-, 스틸 베어링이면 뭐 우리 동호인 정도 마일리지면 이 년 그냥 타셔도 괜찮아요.
어허.
경험상.
음, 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틸 베어링도 스틸 베어링이 차라리 더 좋을 수도 있다 하는, 음, 만 킬로 정도.
한 만에서 이만 킬로 정도.
내년에 휠랩이라든지 본인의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네, 내년 계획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내가 뭐 백두대간, 백두대간 열리면 내가 일 등 할 거고, 어, 엠씨티는 옐로우 저지는 한두 번 입다가 이제 티디케이에스에서 삼 등 안에 들어갈 것 같고 뭐 이런 이야기?
음. 아, 저, 저요? 아이고.
<laughs>
이런 얘기를 딱 자신 있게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요. 내가 칸첼라라면 했을 텐데.
근데 이제 잘 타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일단 설악 그란폰도가 열린다면 이제 그거에 좀 초점 맞추지 않을까.
음.
그리고 그 티티티 시합이 열리면 또 그거에도 저희 팀원들이랑 다 같이 해가지고 준비를 해서 나가면 재밌을 것 같고, 엠씨티야 뭐 워낙 센 분들이 많아서 그냥 운동 삼아 나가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아. 본인 말고 이제 휠랩 측면에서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네. 일단 계획 중에 큰 계획은 수출을 시작할 예정이에요.
아, 수출.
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는 팀에 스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타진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laughs> 그리고 뭐 사실 판매를 늘리, 늘리기 위한 노력도 중요하긴 한데 저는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저 그냥 그 전에 먼저 알아봐 주시고 찾아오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네.
그분들한테 잘 해드리는 게 먼저라 생각해요. 예를 들어 뭐 주문, 새 주문을 하나 더 받는 것보다는 지금 당장 림 정렬 한번 해달라고 오신 원래 고객분한테 먼저 해주는 게 맞다고 봐요.
음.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주문해 주시고 기다리고 계신 분들 거 출고하는 게 먼저고, 네, 그래서 홈페이지 작업이나 이런 게 안 되고 있는 부분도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계속 뭐 저는 일단 휠 개발 쪽은 어느 정도 이제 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예, 제가 하고 싶은 만큼 다 개발해서 이제 출시했기 때문에 열심히 판매하면서 에이에스를 계속 원활하게 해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뭐 노력하는 거랑 그다음에 수출, 네, 그렇게.
그런 부분. 어허. 네, 아무튼 오늘 긴 시간 동안 재밌게 인터뷰 해주신 그 휠랩의 대표이자 엠씨티 천상계 라이더 천소산님이셨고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네.
어, 궁금한 내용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있으시면은 언제나 댓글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번 모아서 또 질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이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천소산님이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